옛날에 그래프 합성이라 그래서 이제 그렸는데 그림을 그리는데요. 여기 지금 꺾이는 부분 있죠. 이 꺾이는 부분이 그래프가 바뀌었기 때문에 얘도 꺾이는 부분에서 그래프가 조금 바뀔 예정이에요. 똑같이. 아무리 두 개 더해봤자 플러스 플러스 더하면 크잖아요. 그러니까 이 위쪽은 엄청 컸다가 점점 여기 이 부분에서 줄어들죠. 점점 내려가죠. 이렇게 내려갔다가 여기 0이 되는 지점에서 둘이 만났을 땐 0보다 크지만 꺾여서 가는 거예요. 꺾이는데 이제 여기에서는 더 높이가 크니까는 올라갈 때 컸다가 살짝 이렇게 내려가서 여기 지금 또 꺾이는 부분 보이죠? 꺾이는 부분. 꺾이는 부분은 마이너스니까 이 마이너스에서 꺾여서 그래프가 또 두 개를 더했을 때 마이너스였다가 점점 크게 올라가는 그래프입니다. 아니, 점점 높아지는, 올라가는 거니까 두 개 합쳐가지고 이런 그래프가 돼요. 뭐 그냥 이런 형식의 그래프라고 생각을 해 줍시다. 자, 그러면 이제 대충 그림을 그려보면 여기서부터 스타트해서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대충 그린 거예요. 정확한 건 아닙니다. 그러면 이 꺾인 부분은 여기 이 그래프가 꺾였을 때 그 x좌표가 뭐였냐면 루트 k분의 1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루트 k분의 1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그림 그려주면 됩니다. 그럼 대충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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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그래프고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k분의 1이고 여기가 x좌표는 루트 k분의 1, 뭐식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해됐죠? 자, 근데 이 그래프랑 2t 플러스 마이너스 kt제곱 플러스 1의 그 절대값의 그래프랑 y는 지금 a2가 지금 0부터 6 사이에 있다고 했으니까 n에다가 2를 집어넣어주면 얘는 우리는 이 그래프와 a2를 구하기 위해서 y는 마이너스 4분의 k를 구해야 돼요. 자, 근데 이제 지금 참 코사인 n파이 x가 t라 그랬는데 이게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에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은 원래식에다가 y는 2t 플러스 이 빨간색 선에 빨간색 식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어주면 마이너스 2, 그 다음 마이너스 1 넣어주면 절대값 마이너스 k 플러스 1 <clears throat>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얘는 꺾여서 올라갔으니까 k 빼기 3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1 넣었을 때는 k 빼기 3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서 이게 0보다 작게 나오기 때문에 마이너스 붙인 거예요. 그 다음에 k 플러스 1보다 큰 여기 1을 집어넣었을 때는 여기다 1 넣었을 때 2 플러스 막 k 플러스 1이니까 k 플러스 1이 되겠죠. 네, k 플러스 1이 됩니다.
1, k 플러스 1. 자, 우리는 이제 여기에서만 계산해야 돼요. 딴 데서는 건드리면 안 돼요. 넘쳐나는 거 필요 없어요. 자, 그런 다음에 지금 갑시다. 그 다음에 여기가 2차식이기 때문에 축의 방정식을 요걸 계산해주면 얘는 4분의 5, 어쩌고저쩌고 x가 나와요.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A2는 개수가 6개, I, 6대 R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럼 마이너스 4분의 k인데 k는 양수니까 이 자체를 음수겠죠? 그럼 아마도 마이너스 4분의 1보다는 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코사인 n파이를 한번 그림을 그려보면 얘는 n은 2니까 그러면 얘는 2파이니까 주기는 2파이 2파이에서 1이 나오네요. 그럼 그림 그렸을 때 0부터 2까지 우린 0부터 x 좌표는 2까지 지금 구하라고 돼 있죠? 0부터 2라고 문제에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얘는 코사인 그래프 사발면 두 개 딱 아니 뭐지? 2까지는 지금 주기가 1이니까 두 개 그려야 되겠죠? 근데 이게 만약에 마이너스 4분의 파이하고 이거 해서 막대기, 이 빨간색 막대기가 여기에 있다면요. 그럼 x 좌표가 마이너스가 두 개가 돼요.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꼴 나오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알파 넣고 그냥 마이너스 베타를 넣는다면 한 템포당 8개의 점, 하나, 둘, 셋, 넷, 아니 두 템포당 8개의 점, 4개, 여기 4개 나와서 8개가 돼버려요. 오, 예. 그럼 6개보다 적다 그랬는데 이 조건은 안 되겠죠. 그래서 두 번째 조건은 이 빨간색 그래프를 지금 어디다가 놓느냐면 여기 마지막 하나에다 만나는 걸 한번 해봐요. 그러면 빨간색 그래프는 이 그래프 그대로 그렸을 때 이렇게 마이너스 하나만 만나니까 하나, 둘, 셋, 넷, 네 개를 만나요. 그래서 A2는 답이 4가 되는 겁니다. 오, 그럼 누구하고 누가 겹치는 건가요? 지금 이 빨간색 막대기와 여기 끝점이 지금 겹치잖아요. 그럼 빨간색 막대기의 값은 마이너스 루트 k분의 1이고 마이너스 4분의 k가 돼서 얘 뿔뿔 해주면 k는 뭐가 나옵니까? K는 <clears throat> 아마 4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잠깐만. 루트 k분의 1. 맞죠? k 루트 k가 4가 나오고 k는 응? 잠깐만. 오라라라.